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민수기 칠 장 일 절에서 십일 절입니다. 구약성경 이백사 쪽 민수기 칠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 제가 봉독합니다. 모세가 장막 세우기를 끝내고 그것에 기름을 발라 거룩히 구별하고 또 그 모든 기구와 제단과 그 모든 기물에 기름을 발라 거룩히 구별한 날에 이스라엘 지휘관들 곧 그들의 조상의 가문의 우두머리들이요 그 지파의 지휘관으로서 그 계수함을 받은 자의 감독된 자들이 헌물을 드렸으니 그들이 여호와께 드린 헌물은 덮개 있는 수레 여섯 대와 소 열두 마리이니 지휘관 두 사람의 두 수레가 하나씩이요 지휘관 한 사람의 소가 한 마리씩이라. 그것들을 장막 앞에 드린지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그것을 그들에게서 받아 레위인, 레위인에게 주어 각기 직임대로 회막 봉사에 쓰게 할지니라. 모세가 수레와 소를 받아 레위인에게 주었으니 곧 게르손 자손들에게는 그들의 직임대로 수레 둘과 소 네 마리를 주었고 므라리 자손들에게는 그들의 직임대로 수레 넷과 소 여덟 마리를 주고 제사장 아론의 아들 이다말에게 감독하게 하였으나 고핫 자손에게는 주지 아니하였으니 그들의 성소의 직임은 그 어깨로 매는 일을 하는 까닭이었더라. 제단에 기름을 바르던 날에 지휘관들이 제단의 봉헌을 위하여 헌물을 가져다가 그 헌물을 제단 앞에 드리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기를 지휘관들은 하루 한 사람씩 제단의 봉헌물을 드릴지니라 하셨더라. 아멘. 민수기 칠 장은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한 그 직후에 성막을 다 짓고 난 다음에 그리고 성막을 거룩하게 한 구별의 그날에 봉헌 예물을 드렸던 것입니다. 좀 특별한 봉헌이죠. 자, 출애굽기 사십 장에 보면은요, 성막 봉헌에 대한 말씀으로 마무리를 짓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을 보면 레위기가 나오는데요. 레위기는 이와 관련된 일들을 기록한 말씀이죠. 성막에 관련된 일, 제사에 관한 일, 그 법의 기준에 대해서 상세하게 말씀해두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성막을 봉헌하고 난 다음에 그 다음 역사는 잠깐 멈추고 그 다음에 레위기가 그 사이에 들어간 거예요. 그리고 난 다음에 민수기가 이렇게 기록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과 백성 사이에 성막을 통해서 관계를 맺고 나는 누구이고 너희가 누구인지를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죠. 나는 너희의 여호와가 되고 너희는 나의 백성이 될 것이다. 이렇게 마치 혼인 예식처럼 이렇게 관계를 갖게 됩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민수기로 이어지면서 이런 그 이런 내용을 인지하고 넘어가야 역사적 흐름을 놓치지 않아요. 오늘 말씀은 출애굽기 초기에 있었던 것입니다. 성막을 짓고 나서 이제 본격적으로 광야의 여정을 들어가기 시작하기 그 직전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행하였던, 그리고 그 지도자들이 행했던 봉헌 과정을 상세하게 기록해두고 있습니다. 먼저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막을 완성하고 그리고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예표되는 이 하나님의 인도하심 속에 나아갈 때 성막의 각 기둥과 널판지와 여러 가지 무거운 물건들을 나르는 데 있어서 어, 사용될 수레 여섯 대와 소 열두 마리를 헌물하는 기록이 오늘 함께 읽은 이 말씀의 기록인데요. 이렇게 성막에 관련하여서 필요한 것들을 거두어 레위 지파에게 전해주게 되었습니다. 자, 이제부터 성막이 이제 정상적으로 작동되기 시작하는 것이죠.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되고 너희는 나의 백성이 되리라. 이 두 가지 말씀이 그들의 마음의 중심 가운데, 그들의 삶의 중심 가운데 새겨진다면 이들은 안전한 포구에 정박하게 되고, 그리고 쉴만한 물가에 있게 되고, 어느 누구도 넘볼 수 없는 방패가 되시고 성이 되시는 견고한 성의 그 그늘 아래 놓이게 됩니다. 오늘을 살고 있는 우리도 마찬가지고요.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그리고 또 뭐라고요? 나는 너희의 여호와가 되고 너희는 나의 백성이 될 것이다. 이거보다도 더 귀한 약속이 어디 있겠습니까? 이거 신약 시대에 넘어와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것을 확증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성막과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모세 오경과 예수님의 새 계명은 떼려야 뗄 수가 없는 아주 깊은 관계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구약 성경과 신약 성경을 별도로 두 권으로 두지 않고 한 권으로 둬서 이것은 하나의 하나님의 말씀이다. 그리고 구약이든 신약 성경이든 줄곧 이야기하고 있는 것은 우리를 구원하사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으신 그 내용, 그 사랑에 대한 관련된 것입니다. 이렇게 성막이 완성된 후에 열두 지파의 지도자들은 기쁨과 감사로 헌물을 드렸습니다.
그때를 오늘 말씀을 기록하고 있고요. 그 시점이 언제인가 말씀을 보시면 모세가 장막 세우기를 끝내고, 여기는 어떤 의미가 담겨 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대로 준행하고, 이 말씀이 담겨 있고요. 그리고 십 절에 보면 제단에 기름 바르던 날에 이것이 거룩하게 되고 라고 난 다음에 그 안에 드려질 헌물을 드리게 된 거예요. 자, 이렇게 열두 지파가 헌물을 드린 때는 이렇게 모든 것이 완성되고 난 다음이었습니다. 그래서 지휘관들이 자신의 속한 백성들과 함께 정해진 헌물을 감사함으로 드리게 됐습니다. 여기에는 한 가지 원칙이 있었는데요. 필요한 만큼만 요구하고, 그러니까 명하고, 그리고 필요한 만큼만 받아서 사용했어요. 그 이상 필요한 것은 없는 겁니다. 삼 절에 보면 그들이 여호와께 드린 헌물은 덮개 있는 수레 여섯 대와 소 열두 마리이니 지휘관 두 사람의 수레가 하나씩이요 지휘관 한 사람의 소가 한 마리씩이라. 그것들을 장막 앞에 드린지라. 자, 이렇게 이스라엘 공동체의 봉헌은 십시일반의 정신이 그대로 지켜졌습니다. 과하지도 않고 덜하지도 않고 맡겨진 대로. 그러니까 요구한 사람이 과하게 요구하지 않고 드리는 사람도 십시일반으로 드리게 되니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는 게 이런 모습 아니겠습니까? 자, 원하는 사람도 하나님께 영광이 되게 하고 드리는 사람도 감사함으로 즐겁게 드리는 거, 이게 오늘날의 헌물을 드리는 원칙이고 헌금을 드리는 원칙이고 또 봉사의 원칙이 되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봉사는 무엇을 이루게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그렇게 헌신한 사람들에게 기쁨이 되도록 교회는 끊임없이 노력을 해야만 합니다. 당회는 이것을 조정해야만 하는 것이고 누군가 억지로 하거나 다툼이 일어나면 빨리 수습을 해야 되는 것이죠. 원래 봉사는 그런 게 아니니까요. 하나님께 예물을 드리든 예배를 드리든 마찬가지입니다. 그런 마음으로는 드릴 수가 없는 거예요. 하나도 즐겁지도 않고 하나님께서 받지도 않아요. 그러니까는 당회는 그렇게 해야만 하고 또 교회의 신앙의 선배도 역시 그렇게 해야만 합니다. 그런 믿음의 길을 걷고 그런 기쁨을 내가 누렸으니 또 연약한 지체들도 성장하여서 그렇게 누릴 수 있도록 조정하고 가르쳐야 될 몫이 저와 여러분에게 있는 것이죠. 목적대로 드린 헌물은 목적대로 사용되어야만 합니다. 그것을 그들에게서 받아 레위인에게 주어 각기 직임대로 회막 봉사에 쓰게 할지니라. 자, 거두라고 명령한 모세는 그대로 그냥 준행하는 겁니다. 우리 교회가 시행하고 있는 목적 헌금이 있어요.
우리는 목적대로 드려진 이 헌금은 목적대로 집행하고 그 목적이 채워지면 교회는 그 헌금 항목에 대해서 멈추어야만 합니다. 잠깐 멈춰야만 되는 것이죠. 지금 목적대로 채워졌다면 더는 받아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교우들 앞에서 이 기쁜 소식을 알리고 전해야만 합니다. 우리는 재직회와 공동의회에서 이런 일들을 하죠. 너무나 감사합니다. 헌신에 있어서 감사하고 드린 예물에 있어서 감사합니다. 이 감사한 마음으로 드렸고 감사함으로 고백하고 기쁨으로 나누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일들을 조금 더 정확하고 조금 더 기쁨과 감사를 나눌 수 있도록 하고 싶어하는 마음이 가득해요. 이것이 드리는 예물만이 아니라 봉사 역시도 그렇습니다. 누구라도 자원해서 할 수 있도록 문을 열어주고 그 기쁨을 그렇게 나누기를 원합니다. 모세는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서 드린 예물을 레위 사람들에게 그대로 줬어요. 그러나 똑같이 나눠준 것은 아니네요. 세 아들들이 있었죠. 첫 번째 레위에 태어나는 세 아들, 그리고 그들이 자손들을 많이 이루었을 텐데 그 자손들에게 각각의 임무를 주더니 임무에 걸맞게 이것도 차등 분배했어요. 차등이라는 말은 차별은 아닙니다. 그에 맞게 나눠진 것이니까요. 그러니까 마음이 서로 맞아야 돼요. 처음부터 삐그덕거릴 수도 있어요. 왜 나에게 이런 일을 주십니까? 나는 저 일을 하고 싶은데, 이렇게 삐그덕거릴 수도 있잖아요. 근데 하나님께서 정해주셨어요. 자, 게르손 자손은, 므라리 자손은, 고핫 자손은 이런 일들을 하고, 그렇기 때문에 게르손 자손에게는 이걸 주고 고핫 자손에게는 주지 마라. 이렇게도 말씀하셨단 말이에요. 한번 말씀을 통해서 확인해 보죠. 모세가 수레와 소를 받아 레위인에게 주었으니 곧 게르손 자손들에게는 그들의 직임대로 수레 둘과 소 네 마리를 주었고 므라리 자손들에게는 그들의 직임대로 수레 넷과 소 여덟 마리를 주고 제사장 아론의 아들 이다말에게 감독하게 하였으나 고핫 자손에게는 주지 아니하였으니 그들의 성소의 직임은 어깨로 매는 일을 하는 까닭이었더라. 자, 누구에게는 많이 주고 누구에게는 아예 주지도 않았어요. 게르손 자손을 보면 수레 둘과 소 네 마리, 무슨 의미인가요? 한 수레당 수레 두 마리가 이렇게 끌게 되었다는 이야기죠. 그런데 므라리 자손에는 어떻게 주었다고요? 수레를 네 개를 주고 그리고는 소도 여덟 마리를 주었습니다. 그리고 고핫 자손에게는 아예 주지 않았고요. 뭐 때문에 그랬다고요? 이들이 하는 역할이 달랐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게르손 자손은요, 어, 회막에 들어가는, 성막에 들어가는 지붕, 그리고 문, 이런 휘장들의 것이었어요.
지금처럼 시멘트가 있는 것도 아니었기 때문에 지붕도 이게 휘장으로 지어졌는데요. 좀 더 자세히 살펴보면 굉장합니다. 그 휘장의 가죽질이 각각 다 달라요. 안쪽에 있는 것은 화려하면서도 부드럽고 맨 겉에 있는 건 아주 질긴, 그리고 그 가운데는 방수하기 위해서 네 가지를 덧입혀서 하게 되는 이런 장막들을 다 거두는 일, 그리고 운반하는 일. 그때는 문도 우리처럼 자동문 아니에요. 휘장으로 되어 있어요. 그것을 열고 들어가는 이런 문들이었어요. 이런 걸 관리하게 되니까 한 중간적인 무게가 들었을 거예요. 그리고 그거의 부피와 무게를 계산해서 수레 두 개를 준 것이고 소 네 마리를 주었고요. 므라리 자손은 가장 무거운 거예요. 기둥과 벽과 담을 옮기는 그런 일들을 했으니까 이렇게 주었고요. 고핫 자손은 왜 하나도 주지 않았을까요? 고핫 자손은 레위, 레위인 중에서도 아론의 후손들, 제사장들이 예를 들면 제단, 향단, 법궤 이런 거 있죠. 이런 거를 포장을 해놓으면, 휘장으로 포장을 해두면 그것을 어깨에 메고 옮기는 그 일들을 고핫 자손이 감당했던 겁니다. 그리고 아론의 조상도 역시 고핫이었고요. 그러니까 이렇게 의미가 있었던 거예요. 이 일을 이 각각의 자손들이 즐거워했다는 겁니다. 우리가 그것을 맡게 된 것이 감사한 일이고, 이것이 레위 지파가 복받은 것이었어요. 봉사도 이런 것이죠. 그걸 아주 즐거워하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아이 참 힘들어 보이는 것 같고 아이, 냄새나는 일도 있는데 그것을 자원하여서 아주 즐겁게 합니다. 일부러 자원하는 거예요. 그런 일이니까 내가 해야 되겠다. 그리고 아주 그걸 기뻐하시면서 하는 걸 보면 딱 맞은 거예요. 그분은 진짜 복 받은 거예요. 아니, 제가 받을 복도 가져가신 거예요. 그분이 그런 일들을 하세요. 그게 여러분이에요. 다른 사람을 두고 하는 말씀이 아니라 여러분이 그렇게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내 마음에 기쁨이 넘치고 감사가 넘치고 하게 되면 여러분의 그 섬김을 받는 많은 교우들도 굉장히 즐거워합니다. 부담이 갖지 않고 감사를 같이 나누게 돼요. 와, 저렇게 즐겁게 해주시니까 너무 감사하고 나도 저렇게 되어야 되겠다. 아, 여러분의 후배들이 점점 그렇게 깨닫고 있다니까요. 우리 어르신들이 이렇게 섬겨주셔서 너무 고맙고 감사하다고. 어떤 분은 아무도 보지 않는 날, 아무도 없는 그날에 일부러 오셔서 소독을 해주시는 분도 있어요. 아주 즐겁게 해요. 너무나 감사하게 해요. 이런 것들이 모여드는 것이죠. 이게 바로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것이다. 야, 내가 할 수 있는 일로 했는데 이것이 합력하여서 교회를 세우고 하나님께 영광이 된다고 하니까 그것이 너무나 그렇게 감사가 되는 것이죠.
자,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렇게 시작을 했어요. 적당한 방식으로 적당히 거두어들이고 적당하게 이렇게 배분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수레가 몇 개였는지 소가 몇 마리였는지 그 숫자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왜 누구에게는 많이 주고 왜 누구에게는 적게 주었는지, 심지어 하나도 안 준 사람도 있는데 이런 의도를 알고 순종하는 것이 중요한 겁니다. 예수님도 달란트 비유를 통해서 이러한 비슷한 내용의 말씀을 하셨죠. 누가 얼마를 받았느냐 혹은 누가 얼마를 남겼느냐는 달란트 비유의 핵심이 아니라는 거예요. 무엇이 핵심입니까? 달란트를 맡긴 주인에 대한 태도가 중요한 거죠. 왜 맡겼을까? 내가 어떻게 사용해야 될까? 이것을 알고 순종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는 거예요. 얼마나 남기느냐 무엇이냐 중요하지 않아요. 우리가 얼마나 숫자적으로 성장하는 것은 최고의 목적이 아니에요. 그건 결과일 수 있어요. 우리의 최고의 목적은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것입니다. 감사가 넘치고 기쁨이 넘치는 거예요. 우리 이거 뒤바꾸지 말도록 해요. 재직회 회원이고 공동회 회원이 여러분이 눈 크게 뜨고 바라보셔야만 합니다. 아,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이 되지 않는 일을 이렇게 열심히 할 필요가 있습니까? 성도들이 힘들어하는데 이걸 왜 해야 됩니까? 이런 말들을 같이 나누면서 영광과 우리의 기쁨이 같이 비례하면서 나갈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교회의 몸이 되신 예수님도 그런 걸 원하지 않아요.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몇 가지만 하든지 혹은 한 가지만이라도 족하니라. 마리아는 이 좋은 편을 택하였으니 빼앗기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마르다는요, 자기 집에 심방에 오신 예수님을 즐겁게 들으려고 최선을 다했단 말이에요. 근데 정작 예수님은 안 그렇대요. 몇 가지만 하든지 혹 한 가지만으로도 나는 즐겁다. 나는 만족한다. 근데 나의 가장 큰 기쁨은 지금 너희 동생 이 마리아가 취하고 있는 이런 모습을 보고 나는 너무 기뻐. 마리아가 뭐 했습니까? 예수님 바로 곁에 서서 예수님께서 드시는 말씀을 헐떡거리는 심정으로 그렇게 듣지 않았습니까? 이게 부모의 마음 아니겠어요? 부모는 언제나 가장 좋은 것을 주고 싶어 하니까, 또 그것을 알기를 원하니까 마리아가 그랬다는 거예요. 그래서 마르다에게 이렇게 말했던 거예요. 너도 이 좋은 것을 빼앗기지 마라 하고 위로와 격려를 해주셨던 것이죠. 이 주님의 마음을 헤아려서 주님의 몸인 우리 교회가 그렇게 세워질 수 있기를, 그리고 주님의 마음이 가득 담겨진 그 가정이 세워질 수 있기를 주님의 마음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너무나 영광스러운 자리에 초대해 주셨습니다. 우리를 예배자가 되게 하시고 예배를 위한 봉사자가 되게 하시고 또 예배의 헌물을 드리는 우리 자체를 드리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를 깨닫게 하사 이곳으로 인도하여 주시고 우리에게 구원의 기쁨을 더하시고 섬김의 은혜도 더해 주신 것에 감사합니다. 이런 은혜가 우리 교회의 역사 속에 끊어지지 않고 이어지기를 소망하고 우리들의 자녀와 우리들의 신앙의 다음 세대들이 이러한 바통을 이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몸도 건강하고 영혼도 건강하고 마음도 풍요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환우들에게는 치유와 회복의 은총을 더하여 주시옵고 경제적으로 또 갈등의 관계가 있다고 한다면 그것이 풀어지고 하나님의 소망을 따라 이것 때문에 더욱더 은혜를 깨닫는 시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기도하는 이 복된 이 시간, 하나님과 소통하고 또 순종을 다짐하는 귀한 시간 되기를 소망합니다. 각자의 기도 제목들이 있는데 항상 하나님께서는 최적의 때에 최적의 것으로 주기를 원하시는 여호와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려서 그때까지 기다리며 그것을 이루는 모든 사랑하는 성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각자 기도하시겠습니다.